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충남 대호 무장리권 일대로 제가 출조를 해봤습니다. 무장리권 일대는 매년 어, 이제 얼음낚시에 마리수 붕어가 나오는 곳이고요. 아주 솔찬게 제가 재미를 보던 이 부들밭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포인트는 지금 본류권에서 들어온 이런 홈통 지역, 홈통에 부들이 쪄든 곳에 아, 지금과 같이 이렇게 구멍을 내고 이렇게 포인트를 찍으면 아, 굉장히 재미난 곳인데, 아, 지금 현재 대호는 아, 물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홈통, 홈통을 넘어가면 전부 다 물입니다. 아, 대호권 지금 무장리권 전 지역 지금 물낚시 가능할 정도로 아, 지금 얼음이 거의 없고요. 지금 홈통 지역은 얼음이 너무 약해서 이제 수초 제거기로 이제 얼음 망치를 통해서 구멍을 뚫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지만, 아, 현재 입질 일도 없습니다. 아, 이곳은 이제 블루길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블루길이 굉장히 많아서 아, 굉장히 블루길 뽑아내면서 붕어 입질을 유도해야 되는데, 음, 현재는 얼음이 얼었다가 녹았기 때문에 수온이 굉장히 낮아서 블루길 입질조차 없습니다. 지금 현재 한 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음, 입질 전혀 없습니다. 아마 이 상태로라면 입질 받기 어려울 것 같고요. 아, 뭐 운이 좋으면 한두 마리 뭐 굵은 씨알의 붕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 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이게 뭐 대호 무장리권 일대 그냥 바람 쐬고 현재 얼음 상태, 아, 본 것에 만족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제가 앉은 이런 부들밭 안쪽 뭐 기억해 두셨다가, 아, 대호 얼음이 얼면 들어와 보시면 이런 곳에서, 아, 월척급 이상 붕어 마리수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무장리권 일대 뭐 굉장히 부들밭 좋은 곳, 아, 기억해 두셨다가 지금과 같은 곳으로 이제 얼음 낚시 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아, 현재는 지금 대호권 거의 대부분의 지역 물낚시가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지금 아, 수온이 너무너무 낮아서 입질 거의 보실 수 없으니까, 아, 조금, 어, 수온이 어느 정도 안정되고, 아, 대호권 출조하셔서 이제 물낚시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 대설이 지금, 어, 예정되어 있는데, 아, 지금도 이렇게 하늘 시커멓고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내가 낚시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됐는데, 음, 이제 의미가 없어서 일찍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